바뀌었군.
적 공격 대상.
적 쉴드를 적
장전 중.
좋아. 링이 가까이에 적 발견.
탈출 따윈 없다.
장전 중. 세열 수류탄 공격.
군대 절반은 집으로 갔어.
그림자
지켜줄 거야.
한놈 보냈다.
아주 잘했어요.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한놈
더 많은 있어요.
총을 맞고 있다.
이런, 적이 내 근처에 내려왔어요. 이번에 링이 거기서 쏘시면 좋겠네요.
적 쉴드를 부쉈어.
한 놈 더 잡았다. 싹싹.
적 쉴드를 깼어요. 장전 중.
공격 대상이 됐다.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중.
잘 싸우긴 했지만 이제 쉴드를 충전한다.
살덩어리 쉴드를 부쉈다. 살덩어리 쉴드를 부쉈다. 여긴 링 아니. 저쪽에 표적을 포착했다.
케어 패키지가 온다.
45초 남았어. 링은 가깝군. 적이 여기 내려왔다. 피칠갑이 된 모습을 어서 보고 싶군. 도망갈 수 없다. 없다. 10초 후에 링이 좁혀지겠군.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이쪽에 적이 드론이다.
적의
공격 대상이 됐다. 아직 네가 필요해.
한 팀을 다 해치웠어. 이제 장비 좀.
쉴드 충전 중.
챔피언을 잡고도 우린
여기 헬멧이 있어요.
이쪽에 공격이다.
레벨 3이 있어요. 데미지를 받고 있어요.
좀 써도 될까?
탈출은 없다.
쉴드 강화 중.
쉴드를 충전하는 이쪽으로 가고 그래플 이동.
한 대 맞았어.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중.
장전
발소리 쳤다. 쉴드로 무기를
모바일 쉴드 조장 중이다.
공격받고 있어.
쓰러졌어.
네 덕분에 일이 너무 즐거워지는 걸. <laughs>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중.
장전 중.
아크스타 투척.
세열 수류탄 공격.
조심해. 적이 내 근처에 있어.
저기 있어.
적이다.
공격!
적 쉴드가 부서졌어. 들켰다. 공격 당했어.
파편 수류탄이다.
엄폐물 던져줄 테니 숨으라고 형제들. 지금 다음 링 안에 있어.
낙오자는 없다.
어이, 공격받는 중이야.
적 쉴드가 깨졌다.
나
한 대 맞았어. 쓰러졌어.
이런, 당했어 형제.
어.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어나.
적 쉴드를 부쉈어. 하나 해치웠어.
프로텍터 뒤에 숨어.
새로운 킬 리더다. 잘 지켜봐.
바보 한 놈 발견.
저쪽 좀.
오케이.
알았어.
저쪽에 적이 있다.
적 쉴드가 깨졌어.
적 처치. 들켰다. 공격받고 있다. 쓰러졌어.
공격받는 중이야.
여기로 뛸게.
다 때려 부숴주지.
하늘을 조심해. 공습이다. 프로텍터 뒤에 숨어. 조심해. 수류탄이다.
공격받는 중이야.
공격받는 중.
궤도를 배치했어. 잘 도와줄 거야.
적 쉴드를 부쉈어.
한놈 더 잡아.
장난감도 열심히 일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업그레이드 완료.
카고봇을 해치웠어.
여기 조준경이야. 주목. 여기 적이 있다. 사격 중.
알았어.
적 쉴드를 부쉈다. 장전 중. 마지막 녀석이었어. 이제 증오는 없을 거야. 여기 중량 탄약이다.
분대들 이제 적 발견.
이쪽에 적이 있어.
공격 대상이 돼. 적 쉴드.
공격받고 있어 형제들.
어이다. 이제 때문에 나 이쪽을 조사해보자. 적을 제거했어.
1분 후면 링이 모바일 쉴드 방향 전환 중.
적 쉴드가 깨졌어. 장전 해열.
적 쉴드를 부쉈어. 적을 더 처치했어.
맞았다.
도와줘.
공격받는 중. 적 쉴드를 부쉈다. 장전 중. 30초 후에 적 쉴드를 부쉈다. 한 놈 잡았어.
여기 빛나 있다.
프로텍터를 펴주지.
적을 처치했다. 장전 중.
링은 가깝고
적 발견. 사격한다. 잠깐.
적 쉴드를 부쉈어.
저쪽에 목표가 있다.
한
테르밋 수류탄 먹어라.
아크스타 공격.
제어판 다들 싸울 준비해.
조심해, 형제들. 다른 적이 있다.
테르밋 수류탄 먹어라.
한 대 맞았어. 프로텍터 중. 적 쉴드를 부쉈어. 잘하고 쓰러졌어.
헤일로. 이쪽을 조사해보겠어. 내가 치료해줄게.
장전 중.
장전.
실드를 충전하는
공격받는 중이야.
이쪽에 적이 있어.
적이다. 이쪽으로 가보자.
장전 중.
장전 중.
장전 중.
실드 충전. 저쪽에 적이다.
다 때려 부숴주지.
저기 바보 한 놈.
공습이 온다.
장전 중.
조심해, 저기다.
실드 켜다. 레벨 3이야.
적 쉴드를 부쉈어.
헤일로를 전개했어.
목표를 찾았다.
안으로 들어와서 치료받으라고. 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형제들. 실드를 충전하는 중.
적 쉴드를 부쉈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좋았습니다.